자, 오랜만에 하노이 10,000원짜리 호텔에 들어왔습니다. 들어오시게 되시면 그냥 바로 방이 보이고 오른쪽에 화장실이 보이는데, 화장실 이렇게 샤워실 부스가 따로 있고 나름 나쁘지 않은 컨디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로 그냥 방으로 이어지는데 깔끔하게 그냥 침대도 잘 정리되어 있고 그냥 혼자서 잘 나쁘지 않게 지낼 정도는 되는 것 같죠. 에어컨 상태도 나쁘지 않고 룸 컨디션이나 이런 것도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아가지고 일단은 10,000원짜리에 뭘 더 말하겠습니까 제가. 그래도 10,000원짜리 치고는 안전금고도 있대요. 어딨죠? 아, 여기 있네요. 안전금고도 있고 뭐 추가 이불도 있고 옷장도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